어떻게 나오셨어요?
자, 우리 애국 시민들 이 시청 앞에 전부 모여가지고 박근혜 정부 타도하는 촛불 시위를 끌어왔습니다. 우리 다 같이 파이팅합시다.
흔들 흔들 흔들.
김대중 노무현은 북한에 돈을 얼마나 갖다 바쳤습니까? 박근혜가 북한에 돈 갖다 바쳤습니까? 탄핵 대상이 됩니까?
저게 주체사상 기념입니다. 인명진 색깔이 어떤지 보입니까? 여러분이 바로 국민인데 우리가 국민저항본부를 발족한다. 이른바 남창게이트의 주인공 고영태 일당의 녹음 파일이 MBC 뉴스, 정규재 TV 등을 통하여 만천하에 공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모든 사건의 전개가 남창 고영태 일당이 사전에 설계한 대로 흘러왔고, 오늘 이 시각 현재까지도 언론과 국회, 검찰 특검에 이어 이정미 헌법재판소장까지 남창 고영태 일당이 설계한 대로 움직이고 있다. 누구 하나 이를 저지하지 못하고 있다. 입법, 사법, 행정부 모든 대한민국의 시스템이 고영태 일당의 설계와 작업대로 정지해버린 것이다. 이에 우리는 남창게이트 고영태와 직간접적 이해로 연결된 세력들이 주도한 국가 반란 사태로 규정한다.
많은 애국 국민들이 정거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광심이 턱거.
모두 한 분도 빠짐없이 행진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각! 탄핵 기각!
기각!